꿈. 우리가 잠을 자면 꿈을 꾸듯이 사람이 죽으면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어요. 꿈을 꾸면 무서운 악몽이 있고 좋은 것이 느껴지는 길몽이 있듯이 죽음 후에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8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그림 다 외우시죠? 무슨 산이요? 시내산. 그래서 이 시내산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동행하시는 하나님이다. 큰 그림으로 보았느니라 전할지니라. 구원부터죠. 구원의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하나는 부르심, 소명. 부르셔서 뭐예요? 사명을 주신 거죠. 일시켜요. 목적이 있어요. 우리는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목적이 있어요. 자, 사명 감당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일을 해야 돼요. 아, 하나님의 임재. 그러면 자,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주시면서 사명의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뜻 지키면 너희는 어떻게 돼요? 제사장 나라가 된대요. 제사장 나라. 근데 하나님 그 전에 우리에게 본인의 스펙을, 그러니까 본인의 권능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얘기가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10가지 재앙, 그다음에 뭐가 있죠? 홍해 심판, 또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 그 사건 하나가 마라 쓴물을 바꿔주시고 또 뭐 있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 그 다음에요 르비딤, 하나가 오늘 아말렉.
전투. 그래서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습니까? 자, 10가지 재앙과 홍해 사이에 껴있는 10번째 재앙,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이라고 불려진 사건이 있었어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했던 것을 어떻게 했대요? 보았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아, 하나님은 이런 권능을 갖고 계시는구나. 보았느니라. 이제는 어떻게 하래요? 전할지니라. 내 백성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라 하실 때에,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두 가지 상징이 있는데, 하나는 성막, 하나는 제사장. 자, 이 역할을 배우게 되는 전체 그림. 오늘 이 함께 나눌 말씀은 두 번의 하나님 승리 사건이 있는데 두 번 나와요. 여기 10번째 재앙의 10번째 사건, 그리고 여기 오늘 본문의 아말렉 사건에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하나님 전투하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승리하시는데, 그럼 나는 뭐 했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하는 거예요? 자, 10번째 재앙의 내용이 뭐죠? 모든 첫 번째 난 것들은 다 죽을 거예요. 하나님 손에 의해. 근데 어떻게 하면 넘어가요? 양을 잡아서 피를 바깥 문설주에 문에 바르면 그 죽음의 사자들이 왔을 때, 아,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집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의 집이구나 하고 그걸 어떻게 한대요? 넘어간대요. 그 유월한대요. 그래서 그날을 무슨 절이요? 유월절이라고 불러요. 왜 이걸 이제 10번째 재앙을 말씀드리냐면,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집트와, 그러니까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무서워했던 이집트 사람, 하나님이 정말 무서워했던 이집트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사람이라고 하면 맨날 때리고 괴롭히고 하니까 이집트 사람이라고 하면 학을 떼는 거죠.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이집트인들은. 근데 이집트인들이 더 두려워하는 이집트 신들이 있겠죠. 그 신들을 어떻게 하셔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심판을 하셨죠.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러면서 뭘 보여주죠? 하나님의 권능은 이 이집트 사람, 그러니까 내가 정말 무서워하고 오늘 나를 괴롭히고 나를 해하고 나를 압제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이 훨씬 세구나를 보여주는 게 10가지 재앙이에요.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하시는 걸 보여줘요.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겨요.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당대의 전투는 어떤 양상이 있냐면, 전쟁에서 승리하면 옵션으로 따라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노략물이에요.
전쟁에서 이기면 남의 물건을 뺏어올 수 있어요. 탈취해요. 그럼 이 그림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야 내가 뭐지 너희를 이런 식으로 다 할 거야. 하나님 미리 다 우리 그 앞에서 다 얘기를 해주세요. 10번째 재앙에서 이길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너희에게 뭘 준대요? 폐물이랑 물건들 다 줄 거야. 이유가 뭐예요? 누가 이겨서 그래요? 누가 이겼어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셨는데 하나님 백성으로 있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노략물이 누구께 됐어요? 내게 됐어요. 내게. 이스라엘 백성들 것이 됐어요. 나가달라고 해요. 나가달라고 하면서 노략물을 줘요. 거기 우리 전쟁에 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패전국이기 때문에 패전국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상태에서 노략물을 줘요. 하나님의 승리가 누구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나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나의 승리가. 그러면 그 하나님의 승리에 나는 어떤 기여를 했는지, 나는 뭐 했어? 나는 뭐 했나? 그 시간에 뭐 했어요? 마지막, 그러니까 카운트 펀치를 날리는 게 10번째 재앙이거든요. 마지막 한 방에 딱 맞고 이제 쓰러지는 거예요. 이집트라는 거대한 애가 10번 맞고 마지막 10번째 톡 맞고 쓰러지면서 노략물이 생기는데, 그럼 나는 뭐 했나? 이스라엘 백성은 뭐 했어요? 10번째 재앙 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유월절 피 발라라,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말씀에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순종했어요. 순종. 하나님은 싸우시고 하나님은 전투하시고, 그래서 여호와는 전쟁의 신이세요. 여호와는 전투하시는 분이세요. 여호와는 싸우시는 분이고, 나는 그 싸우시는 여호와에 대해서 나 어떻게 반응하면 돼요? 순종으로 반응하면 돼요. 순종으로 따라가면서 반응. 다른 말로 믿음을 보여드리면 돼요. 이게 10번째 재앙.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이게 정말 그 역설 아이러니한 게 어떤 게냐면, 이 사람들한테는 10번째 재앙이 생각할수록 무슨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일본 입장에서 8.15는 무슨 날이에요? 일본이 자기 나라가 진 날이에요. 항복한 날이에요. 우리나라는 8월 15일에 뭐라고 부르고 다녀요? 광복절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뭔 날이에요? 수치스럽고 죽음의 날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날이에요? 유월절은 기념하고 항상 지켜야 될 축제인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냐? 그래서 하나님 10번째 재앙에 나는 뭐만 하면 돼요? 순종만 했더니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승리케 하셨어. 그래서 노략물을 주셨다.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아말렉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말렉이 르비딤에서 이제 이스라엘과 싸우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그러니까 이게 이 전쟁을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너무 힘들어서 팔이 너무 아프니까 내리면 지고, 들면 이기고. 그러니까 팔을 계속 들고, 그러니까 전쟁이 길어지니까 팔을 계속 들고 있는 게 어렵잖아요. 이 기도하는 모습이 어려우니까 아론과 훌이 옆에 붙어갖고는 돌에다 앉혀놓고는 이렇게 개고 있었어요. 들고 있는데, 자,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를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이쪽 한 사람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해가 지도록 에무나한지라 라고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에무나라는 해가 지도록 에무나했대요. 해가 지도록 에무나했대요. 내려오지 아니한지라죠. 않았다. 이 표현이 나중에 오직 의인은 에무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같은 표현인데, 그럼 에무나 무슨 뜻일까요? 뭘로 번역되어 있을까요? 우리나라 말로 믿음이에요. 이 전쟁 동안 어떻게 이겼어요? 믿음으로 이긴 거예요. 하나님은 싸우시고 나는 뭐만 드리면 돼요? 믿음만 드리면 돼요. 팔이 내려오지 않는 것이 믿음이구나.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뭘까에 대해서 물어보면 구약에서는 에무나, 신약에서는 같은 단어를 피스티스라고 해요. 역시 두 단어 다 믿음이라고 번역이 되는데 피스티스 다른 말로 또 어떻게 번역하냐면 충성이라고도 번역해요. 팔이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충성, 그 자리를 신실하게 지켜내는 거예요. 어제 새벽 예배 나오셨죠? 오늘도 나오셨죠? 어제 예배 나오셨죠? 오늘 여기 계시죠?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에무나 하시는 분들, 또 피스티스한 분들, 충성된 분들. 어제도 나왔기 때문에. 믿음은 뭐냐? 잠깐 보여주고 반짝 보여주고, 와, 나 멋있지? 나 어때? 내가 이만큼 했어. 나 왕년에 이런 믿음도 보여줬어서.
그것도 멋있긴 한데 진짜 믿음이라는 표현의 정확한 의미는 항상 거기 그 자리에, 항상 거기 그 자리에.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거 하시면, 그럼 우리는 그게 뭐 다른 저기 종교에서 신들은 대단한 걸 요구해요. 너 뭐 갖다 바쳐라, 뭐 해라, 뭐 어떤 거 해달라고 막 자꾸 신들은 요구하는데, 다른 종교에서 보통 신들이. 근데 하나님은 그냥 신실하게 항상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딱 한 가지인데 그게 뭐냐면 그냥 그 자리에 항상 거기에 팔을 내리지 않는 믿음. 별거 아닌데. 지금 그 민족의 명운을 건 전투가 르비딤에서 실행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건 보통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그 전쟁 양상이면 지금 이게 그 죽느냐 사느냐의 전투 상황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거는 뭐 인신공양을 해라, 뭐 10명씩 갖다 바쳐라, 아니면 뭘 어떤 제사를 드려라, 뭘 해라가 아니라 단지 뭐예요? 팔을 내리지 말라. 기도를 멈추지 말라. 거기서 한 발 더 물러서지 말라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동일하게 이 구도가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인생에서 참 수많은 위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기 가지고 점집 가면 무당이 뭐라고 하냐면 뭐 3천만 원짜리 굿해야 돼, 5천만 원짜리 굿해야 돼, 그런 얘기 해줘요. 부적도 뭐 몇백만 원짜리 쓰라고 막 얘기해줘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냥 여러분 기도하시면 돼요. 그게 어떤 큰 문제인지, 뭐 그게 어떤 싸움이든지 그거는 하나님한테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 자리에 앉으셔서 주여라고 부르짖는 순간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전혀 달라지는 양상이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 뭐지? 하나님 저 이거 하면 우리는 그 일의 경중에 따라서 뭘 해요? 이 하나님한테 딜하는 게 달라지죠. 하나님 이번 일 잘 해결해 주시면 제가 하나님한테 얼마 드릴게요. 하나님 제가 이번 일 잘 해결되면 한 40일 정도 기도할게요. 이런 딜을 하는데, 물론 뭐 그것도 그런 서원도 그 마음의 급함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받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정말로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냥 그 자리에서 오늘도 주여라고 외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기도, 팔을 내리지 않는 모습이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 진짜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승리는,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고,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우리가 해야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 아니에요. 뭘 해야 되나 봤더니 하나님 원하시는 건 딱 한 가지야. 기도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충성된 거예요. 믿음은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다. 그래서 반짝 멋있게 짠 하고 나타나서 뭐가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그 자리에 머무는 믿음.
아브라함이랑 같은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정말 이 사람이 피스티스한가, 정말 에무나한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게 뭐냐면, 천사를 대접할 때 이 아브라함 어떤 사람이라고 거기에 돼 있냐면 맨날 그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그 사람이 천사이기 때문에 인식을 하고, 아, 이 사람 천사니까 오늘 내가 잘해줘야지 하면서 빵을 굽고 떡을 만들고 해서 그에게 먹이고 그를 갖다 위로한 게 아니라, 원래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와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늘 일상적으로 했던 행동이 부지 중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천사를 대접하는 행동을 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냥 나와서 어제랑 다를 게 없는, 지난주에도 새벽 예배, 오늘도 새벽 예배, 이번 주에도 새벽 예배. 그런데 우리의 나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냥 일상적으로 나의 어떤 삶의 패턴처럼 돼버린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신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그래서 기적의 자리예요. 기적의 자리. 나는 나 지난주에도 여기 나와서 내가 원래 우리 또 다 새벽마다 지정석 있잖아요. 난 여기 앉을 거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이 칸 여기 우리 그 지정석에 앉아서 지난주에도 앉아서 기도했고 오늘도 앉아서 기도하고 뭐 그냥 이게 뭐가 달라지겠어 하는데, 근데 그냥 변함없이 그 계속 기도하는, 계속 팔을 내리지 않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은 뭘 만드신다고요? 하나님의 승리를 만드시고 기적을 만들어 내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팔만 안 내리면 됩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잘 지키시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건 그거 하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우리 19장에 가기 전까지 두 가지 승리가 있는데 두 번 다 어떤 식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한다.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냥 그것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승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 그림 자체가 우리 구약에 계속 얘기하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이 괜히 그냥 그 부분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 계속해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계셨어요. 창세기부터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 더 중요한 건 순종이에요. 뭘 드리나, 얼마나 많이 드리나, 얼마나 값어치 있는 걸 드리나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더 중요한 문제는 뭐예요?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명령하셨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앉아있는 게 맞는가? 차라리 이 시간에 내가 카드 값 갚으려고 어디 돈 꾸러 다녀야 되는 게 아닌가? 어디 이 시간에 어디 나가서 뭘 하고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 때, 아니, 그 자리를 지키고 앉아서 있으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나는 늘상 하던 일인데 늘상 충성되게 그 자리를 지켰는데 하나님은 그 자리에 기름 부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런 기적과 이 감동적 고백이 사랑하는 여러분 삶 가운데 계속해서 고백되어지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일도 거기 계셔야 돼요. <laughs> 내일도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는요? 여기 계셔야죠. 계속 그 자리를 지키셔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